내일이면 구미 불산 누출 사고가 일어난 지 꼭 일 년이 됩니다. 가장 큰 피해를 당했던 사고 장소 인근 마을은 그 사이 평온을 되찾았지만 후유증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년 전 근로자 다섯 명이 숨지고 주변 지역을 초토화시킨 구미 불산 누출사고. 사고의 직격탄을 맞은 인근 마을은 그 사이 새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사과밭은 부추밭으로 바뀌었고 폐기됐던 포도나무는 어린 묘목이 그 자리를 채워가고 있습니다. 가축들이 살처분된 축사에는 새 식구들이 들어왔습니다. 불산 누출 사고가 일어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 주민들은 일상생활 속으로 돌아갔지만 사고 여파에 따른 후유증은 완전히 가시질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불산 사고가 났던 지역이라는 인식이 주민들을 힘겹게 만듭니다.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검사 결과 이 지역 농산물의 안전성이 확인됐는데도 농민들은 적잖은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작년에 치마 한 반? 반밖에 안 돼. 그 불산 났는데 아니냐고.
과수나무들이 심한 낙과 현상을 보이는 것도 농민들에겐 고통입니다. 농민들은 보상 때문에 지난해 수확을 너무 미룬 탓이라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우려도 여전합니다.
감기가 이렇게 자꾸 오니까 사람이 힘이 없어지잖아요. 감기가 오니까 몸이 이제 그래 그것 때문에 그런가 나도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가 이제 이래 이래 생각하겠죠.
전문가들은 불산의 특성상 일부 주민의 경우 지속적인 추적 관리가 필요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주관적으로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은 십구 점 칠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고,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때문에 두통이라거나 이런 걸 호소하는 분들도 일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주민들을 공포에 몰아넣었던 불산 누출 사고. 마을은 예전의 일상을 되찾았지만 그 상처가 완전히 치유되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석입니다.